반려견이 들어와 반려견 먼저 가면 이 사람이 명이 있어지는 거야.
사람은 태어날 때 이렇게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잖아요.
네.
대표적으로 반려견들 사주도 있나요?
사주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. 있는데 제가 보는 거는 이제 거의 주인의 어떤, 왜냐면 반려견들은 우리 인간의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. 뭐 인간이 안 키우면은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주인과의 어떤 기운이나 그 주인이 운이 좋으면 그 반려견의 운은 좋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 주인이 만약에 운이 안 좋고 수가 안 좋을 경우에는 반려견이 들어와도 바로 죽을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 반려견의 사주라는 거는 그 어떤 주인의 어떤 사주에 따라서 바뀐다고 봐요. 그 기운에 따라서. 그래서 좋은 주인을 만나면 반려견도 나중에 끝까지 대접을 받고 좋은 거 먹고 좋은 옷 입고 대접받고 가는 거고, 주인을 잘못 만나면 액땜하러 들어갈 수도 있어. 가서 그냥 주인이 올해 뭐 죽을 운이 들었으면 대신에 반려견이 갈 수가 있어요. 그렇게. 그런 거 많이 봤어요. 그 집안에 올해 운이 안 좋으려고 일부러 반려견을 들여드는 사람도 있어요. 내가 운이 안 좋대서 반려견을 일부러 키워라. 그래서 그 반려견이 대신 가는 사람 간다고요.
반려견하고 주인하고 궁합도 볼 수 있나요?
궁합도 볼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사주 궁합이랑 그거는 저는 이제 그 어떤 주인의 어떤 사주에 따라서 그 반려견이 운이 바뀐다고 보기 때문에 그 반려견이 운이 정해져 있는 것보다는 그 주인이 운에서 좋으면은 그 들어오는 반려견도 운이 좋다라고 보는 거지. 저는 그렇게 보는 거지. 예.
이제 우리 집에 뭐 이 강아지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안 좋아졌다. 그런 것도 있나요?
반려견들이 제일 예민하고 제일 촉이 빠른 동물이거든요. 그 집에 들어올 때는 그 집 대신 뭔가 안 좋은 걸 걷어가려고 들어오는 건데 자기네가 안 좋은 거야. 난 주인이 안 좋다 보는 거거든요.
아까 대신 죽는다. 그런 사례가 있으신가요? 그것도 궁금합니다.
있어요. 왜냐면은 그 사람이 수가 많이 안 좋을 때 만약에 반려견이 들어와서 대신에 미리 갈 수가 있어요. 정말로 이 사람이 올해 뭐 암 걸려서 지금 갈 사람인데 반려견이 들어와 반려견 먼저 가면 이 사람이 명이 있어지는 거야. 주변에 그런 것도 또 있더라고. 들어와갖고 이렇게 반려견 대신 먼저 가더라고. 가고 나서 이 사람이 건강을 찾은 사람도 있고, 그래서 반려견이 대신 뭔가를 안전고를 치우고 갔다.
선생님, 그러면 반려견들이 언젠간 이제 죽잖아요.
네. 네.
근데 요즘 재밌는 걸 봤었는데 반려견들도 천도제.
네. 네. 주인을 잘 만난 격이죠.
네.
주인하고 합의가 들고 잘 맞고 하면은 천도도 해주고 화장을 해갖고 그 돌로 모양을 내갖고 보관한 분도 계세요. 그게 주인을 잘 만난 거지.
그럼 선생님은 강아지를 천도해 보신 적 있나요?
그럼 저는 절대로 그런 걸 안 하고요. 해본 적도 없고요. 단지 반려견들이나 이런 애완견들은 약간 초구 영이 맑기 때문에 촉들이 빨라요. 그리고 주인 대신 역할을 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이렇게 우울증이 많고 이제 이런 애착이 많은 분들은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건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저는 안 하고, 이 애완견들이 주인을 잘못 만나서 대신 가는 분도 많기 때문에 이왕이면 정말로 내가 마음으로서 키우려고 했으면 잘 키우시고, 또 중간에 또 막 조금 그렇다 해갖고 막 그냥 또 막 학대하거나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천도는 저는 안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